25년 동안 30번을 넘게 이직한 바로 그놈입니다. 오늘은 고객에 대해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고객을 만납니다. 조직 생활을 하다 보면 숱한 이놈 저놈의 고객들과 만나게 되고 그 고객에 대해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고객과 싸워서 이긴 사람은 아무도 없다. 고객은 논쟁의 대상이 아니다. 아, 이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리를 빵 치더라고요. 제가 그동안에 이제 30년 가까이 또 30군데 넘는 회사를 다니면서 진짜 숱한 이런 고객 저런 고객 이런 놈 저런 놈 만나왔지만은 고객과 논쟁에서 일례로 우리가 이제 부부싸움을 보자고요. 부부싸움에서 제가 남자니까 아무래도 와이프하고 부부싸움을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부부싸움에서 남자분들 이겨본 적 있나요? 또 마찬가지로 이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한번 싸웠다 하자고요. 너가 저번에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저번에 그래서 다시는 안 하기로 하고 뭐하고 해서 그런데 또 다시 이런 일이 발생했고 뭐했고 뭐했고 라고 했었을 때 이 싸움은 결국은 질 수밖에 없는 거고 결국은 고객은 감성적인 대상이지 논리적으로 내가 꺾어서 이겨야 될 대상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정확한 통계는 없습니다. 제가 컨설팅 하다 보니까 컨설턴트와 컨설턴트 부부가 아니 컨설턴트끼리 결혼했었을 때 논리 대 논리로 싸웠을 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너가 다시 이렇게 안 하기로 하고 다시 이런 경우에 발생했을 경우에 너가 어떻게 하기로 했고 라는 식이 했었을 때 이 싸움은 결국은 감정 싸움 되고 누구 하나 싸우다가 결국은 한쪽이 수그러들더라도 그에 대한 앙금은 계속 남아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컨설턴트 부부끼리 아니, 컨설턴트 부부는 컨설턴트끼리 결혼했는 부부 같은 경우는 이혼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는. 고객은 논쟁의 대상이 아니고 결국은 고객은 함께 가야 될 나의 파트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례로 우리가 고객 만족센터를 갔다 이거죠. 그죠? 우리가 고객 만족센터, 유통업체, 할인점이든 백화점이든 고객 만족센터에 간다는 것들은 결국은 뭔가 클레임성이 발생했을 때 갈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렇죠? 그랬을 경우에 만약에 고객 만족센터에 계시는 분이 저한테 이거는 고객님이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뭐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이건 고객님의 잘못이 이런 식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우리가 수긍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걸 알고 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리가 인정하기가 어렵죠. 그렇죠? 고객은 논쟁의 대상이 아니다. 고객은 결국은 한문으로 볼 때 돌아볼 고 손님객 해서 고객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돌아본다는 건 다시 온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고객은 결국은 단골 손님이다. 우리가 이제 영어로 얘기할 때 consumer란 것도 있고 또 하나 customer란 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consumer 대신에 고객을 할 때는 customer란 단어를 더 많이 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customer란 단어에는 이렇게 단골 손님이란 해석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객이라 할 때는 consumer보다는 customer. Consumer는 일반적으로 이제 거래처이거나 소위 말하는 엔드 유저가 아니고 거래처나 공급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nsumer란 표현을 쓰더라도 일반적으로 고객, 엔드 유저 같은 경우는 단골 손님이 들어가 있는 요 customer란 말을 씁니다. 제가 그전에 이마트 근무할 때 이제 이런 식으로 고위 임원이 이마트는 땡땡땡 잘 성장해 왔다. 이마트는 그동안 뭐뭐 때문에 잘 성장해 왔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 대한 답이 뭐냐라고 이제 질문을 던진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회의에 참석한 분들이 이제 이마트는 상품이 좋아서 가격이 좋아서 브랜드가 좋아서 뭐뭐해서 뭐뭐에 잘 성장해 왔다. 라는 식으로 이제 말했다 이거죠. 그죠? 그랬더니 이제 그 이제 고위 임원이 말하기를 다 틀렸다 이거예요. 이마트는 그동안 하다 보니 운이 좋아서 어떠다 잘 성장해 왔다. 이런 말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렇게 했을 때 누구도 그게 아닙니다. 이마트는 상품이 좋아서 성장해 왔습니다. 뭐해서 왔습니다. 라고 반박을 못했습니다. 물론 그 고위 임원이 상당히 파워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에 대한 반대 의견을 제시 못한 것도 있지만은, 못했을 수도 있지만은, 그런데 제가 이마트를 그만두고 이마트를 한 번도 안 갔다. 왜? 그렇다고 내가 이마트를 싫어하느냐? 전 지금도 이마트를 참 좋아합니다. 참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시간 되면 항상 이제 근처에 이마트 있으면 굳이 제가 물건을 안 사더라도 이마트 가서 매장을 한번 둘러보고 이마트가 어떤지 검색도 해보기도 하고 제가 이마트에 있으면서 이제 고객 관리하는 CRM 쪽 그 팀장을 맡았었거든요. 근데 내가 이마트를 그만두고 반드시 이마트를 가야 될 이유. 여러분들은 이마트 얘기 나왔으니까 하는 말씀이지만 꼭 반드시 여러분들은 이마트를 가야 될 이유가 있는가요? 이마트 대신에 홈플러스를 가면 또 롯데마트를 가면 또 다른 쓱닷컴이나 쿠팡을 가면 안 되는가요? 반드시 이마트를 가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때 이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이제 이마트 근무할 당시니까 한 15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렇죠? 상당히 지금도 이 말이 그 당시에는 제가 잘 이해되지 못했던 말들이었지만은 이마트는 그동안 어쩌다 보니 운이 좋아서 하다 보니 그러니까 이마트를 오게 만드는 요인이 뭐냐라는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그에 대한 반박을 제시를 못하는, 저도 마찬가지로 이마트를 반드시 가야 될 이유 있으면 갈 겁니다. 근데 이마트를 가지 않더라도 쓱닷컴이나 쿠팡이나 다른 데서 제가 사고 싶은 물건이나 이런 것들은 반드시 살 수 있으니까 또 이런 것들이. 참고적으로 이거 한번 알아보세요. 이마트가 예전에 이제 대문자였죠, 그렇죠? 그래서 소문자 바꾼 이유. 대부분의 유통기업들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영어를 이제 소문자 쓰거든요. 대문자 안 쓰고. 그 이유는 대문자는 남성적이다. 소문자는 여성적이다라는 이미지가 강하답니다. 그래서 소문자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대부분 가정에서 지갑을 열고 결정하는 분이 남자가 아니고 여성분들이죠, 그죠? 부인들이죠, 그죠? 그래서 여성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 가지고 대문자가 아닌 소문자로 쓰게 됐습니다. 그럼 고객 관리가 왜 중요하냐? 좋은 고객 79%는 좋았던 경험들을 전파를 한답니다. 나쁜 고객, 경험이 나빴던 고객의 31%, 48%는 다른 사람들한테 전파한답니다. 그래서 고객 관리할 때 가장 중심을 두는 게 떠나가는 이탈하는 고객들이 있어가지고 절대 테러리스트를 만들지 말아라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제가 만약에 이제 어제 어디 어디 가가지고 밥을 먹었는데 참 맛이 없고 뭐하더라 라는 말을 다른 사람한테 했다라고 하죠. 근데 그 사람은 그 식당을 가보지 않았지만 제 말 한마디에 아 그래? 그럼 가지 말아야 되겠네? 라는 식의 인식이 되게 강해진다 이거죠. 제가 굳이 진짜 그렇게 진짜 맛이 없었고 서비스 안 좋았다 라는 말을 할 정도면 상당히 안 좋았던 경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보통 so so면 되더라도 우리는 이제 그런 걸 전파하지 않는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고객 관리는 그만큼 중요하다. 좋은 고객을 만들면 또 다른 고객을 불러오는 그런 형태가 된다는 거죠. 근데 고객 관리는 결국은 우리가 이제 요즘에 이제 CXM이라는 말 폈습니다. 고객에 대한 경험 관리. 그전에 이제 뭐 CS, CRM 이렇게 쓰지만은 고객 경험 관리 해가지고 고객한테 좋은 경험을 줌으로 인해서 그 경험을 기반으로 또 다른 고객을 창출하는 하기 위해서 한다. 근데 우리는 이제 CXM을 하나의 이제 단어로서 인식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이제 제가 기업에서 하다 보니까 C와 X와 M은 1단계, 2단계, 3단계로 접근해야겠더라고요. 요 위에 이제 제가 이제 한스 로슬링이라는 사람이 말했는데 제가 경험적으로 왔을 때 제일 첫 번째 단계에서 C, customer, 고객이 누구냐? 고객이 남자 몇 명, 여자 몇 명, 또 나이대 20대가 몇 명, 30대 몇 명. 그거 다 아는 사실인데 우리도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선입견이라는 거예요. 그게 맞죠, 그죠? 그게 틀리면 안 되니까. 맞는데 그러면 그걸 다 알고 있으면서 너는 그럼 뭘 했느냐라고 했었을 때 뭘 하지 않았다고 쓰면 그거는 이제 직무유기인 거죠, 그죠? 고객이 누군지 정확히 알고 또 그 고객이 뭘 좋아하는지를 알고 CXM은 결국 철저하게 고객을 차별화시키는 거예요. 우리한테 많이 올 수 있고 오고 또 왔었을 때 많이 또 구매해주고 사주는 사람이 누구냐를 알고 그 사람들한테 더 많은 소위 말하는 upselling, cross-selling을 하기 위한 게 결국은 CXM의 기본 사상이지 단순하게 경험만을 좋게 해주는 걸 끝나고 싶은 기업은 없습니다. 모든 기업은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지 이윤 창출 없는 기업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공공기업 마찬가지입니다. 한국마사회 마찬가지로 한국마사회가 고객 경험관리 왜 하려고 할까요? 우리는 upsell을 못합니다. 우리는 사행 사람이기 때문에 upsell 그렇다 그러면 고객 경험을 좋게 하는 목적 자체가 뭐냐 이거죠. 왔는 고객들한테 즐길 수 있고 또 왔었을 때 만족을 느낄 수 있고 그렇게 해서 다시 재방문하게 하는 요인을 제공해 주기 위해서 사실상 CXM을 하는 거지. 우리는 CS는 모든 고객들한테 다 똑같이 다 잘해줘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렇죠? 이 사람이 한 번은 고객인지 100번은 고객인지 상관없이 어떤 고객한테 모든 고객한테 다 잘해주라는 게 CS, Customer Satisfaction인데 CRM이나 CXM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고객을 차별화시켜가지고 이 고객한테는 이렇게 저 고객한테 저렇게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C를 정확히 이제 고객을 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고객의 원하는 needs나 wants, 그 사람이 진정으로 원하는 바가 뭐냐, 단순히 경마만을 하러 왔느냐, 아니면 그 사람이 와가지고 경마 공원에 와가지고 즐기려고 왔느냐, 레저 서비스 다 같이 하기 위한, 그러니까 needs와 wants를 정확히 알고 그에 대한 경험을 관리해주고 마지막 단계에서 lock-in, 자물쇠를 채우는 전략으로 가는 CXM이 기본적으로 3단계로 1단계, 2단계, 3단계 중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결국은 고객을 정확히 알고 그 고객의 원하는 needs와 wants를 알므로 인해 가지고 그 고객을 지속적으로 잡아둘 수 있는, lock-in 할 수 있는, 또 lock-in 플러스 알파 upselling, cross-selling 할 수 있는 전략으로 하는 게 CXM의 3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